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저는 인프제라고 하고요. 오늘도 열심히 책을 읽고 있는데요. 음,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하잖아요. 네, 요쯤 되면은 이제 공포의 계절이란 말이죠. 공포의 시즌이 돌아왔다. 이제 나는 이쯤 되면은 호러물이 굉장히 땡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주부터 약 삼 주간 호러 특급을 해보려고 <laughs> 제가 나름 네, 호러책 세 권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음, 이 책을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세라 워터스의 리틀 스트, 스트레인저. 발음이 꼬이네요. 네, 아주 어마어마한 분량을 자랑하고요. 이 세라 워터스라는 작가님이 이천구 년에 쓰신 거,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이 느낌으로 봐서 좀 옛날 작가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현재도 활동하고 계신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것을 이천이십삼 년에 네, 읽었네요. 느낌상으로는 이 책 읽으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읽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음. 뭐 이 책은 뭐, 어, 제가 느끼기에는 뭐 전형적인 그런 서양 쪽의 고딕 그런 공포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몰락해가는 어, 명문 젠트리 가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에어즈가라고 하는 가문인데요. 이 가문이 이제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엄청난 홀, 어, 저택. 그러니까 그 저택 이름이 헌드레즈 홀이죠. 그 저택에서 이제 몰락해가는 가문을 몰락해가는 그 무너져 내려가는 그 저택 안에서 꾸역꾸역 버티면서 살아가는 어, 그런 전형적인 그 고딕 환경이 세팅이 되어 있죠. 이 어마무진한 저택에 그 인원수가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큰 저택에서 오는 그 고립감과 공허함, 그것을 이제 기본적인 공포 요소로 삼아서 시작하고 있는 그런 소설이에요. 저택 이름이 지금 헌드레즈 홀이란 말이죠. 생각을 해보세요. 헌드레즈 홀. 이름도 헌드레즈 홀이야. 그럼 이 저택이 얼마나 크겠어요. 방도 엄청나게 많을 것이고, 어, 그 주변에 땅하며, 그러니까 규모가 장난이 아닐 거란 말이지. 음. 근데 이 큰 저택에 지금 살고 있는 인원이 몇 안 되는 거죠. 어, 일단은 어, 에어즈 부인, 미망인입니다. 에어즈 부인. 그 다음에 첫째 딸인 캐럴라인 에어즈, 그리고 장남인 로더릭 에어즈, 이렇게 셋이 이 저택에 이제 살고 있고요.
주인, 음, 에어즈 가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저택에서 일을 봐주는, 세상에 지금 이 차 대전이 끝났는데도 이 집은 아직 하녀를 부려요. 그래서 베티라는 좀 사춘기 소녀? 좀 어린 소녀가 이렇게 해서 하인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식당에서 일해주는 베이즐리 부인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 가문의 어마무지한 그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분들은, 이 사람들은 그 저택에 살지 않고요. 그 농장에 딸려있는 그 농장 주택에, 음, 거기서 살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하인이 두 명, 음, 그 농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두 명 이렇게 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에어즈가의 반려견인 리트리버 종류인 것 같아요. 어, 리트리버 지프라는 이제 반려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저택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은 다섯 명. 거기 하녀는 이 저택의 지하에 살고요. 지하. 어, 그리고 이 본 건물에 살고 있는 사람은 세 명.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무너져가는 엄청나게 큰 저택에서 오는 압박감. 음, 거기에서 이제 이 사람들이 점점 몰락해가는 그런 가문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집을 그 예전에 그 빛나던 상태로 좀 유지 보수를 해보고자 노력은 하고 있지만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엄청난 저택에서 오는 압박감과 고립감과 그 다음에 허물어져가는 그 황량한, 음, 그런 느낌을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해보세요. 이제 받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야기가 시작합니다. 이제 이 그 헌, 에어즈가가 살고 저택이 있는 그 마을에 주치의로 있는 그 닥터 패러데이라는 사람으로 이 책이 이제 화자가, 음, 그 닥터 패러데이라는 사람의 시선으로 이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 저택에서 일하고 있는 어린 하녀 있죠. 그 어린 하녀인 베티가 어느 날 배가 아프다고 해요. 그래서 이 가문의 사람들이 이제 그 닥터 패러데이를 이 집으로 불러들입니다. 하녀를 이제 치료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닥터 패러데이가 이 저택에 굉장히 오랜만에 오는 거예요. 한 삼십 년 만인가 오, 그렇게 오는 건데, 이 닥터 패러데이는 현재 사십 대 중년이고요. 어, 이 집에 처음 왔을 때는 되게 어린 소년이었어요. 그때 어머니는 이 저택에서 음, 뭐랄까 하녀로, 그게 육아실의 하녀라고 하더라고요. 하녀로 일을 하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 손, 그러니까 닥터 페, 소년 닥터 패러데이는 이제 걸스, 보이스카웃의 그런 어떤 행사가 이 저택에서 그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저택이 그때만 해도 엄청나게 세력을, 어, 좀 유지하고 있었던 거지. 보이스카웃 행사가 이 저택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으니까. 어, 그때 이제 이 소년, 닥터 패러데이 소년이 와서 그 행사에 참여를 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 헌드레즈 홀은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고, 그리고 이 그 당시에 이 페, 헌드레즈 홀에 살고 있던 젊은, 지금은 이제 미망인이 됐지만, 음, 에어즈 부인이 굉장히 좀 젊었고 또 미녀였죠. 보니까 얘는 그 닥, 닥터 패러데이는 그 이제 헌드레즈 홀과 이런 에어즈 가문에 되게 환상이 있었던, 환상이 생긴 거예요. 이런 어마무진한 저택에 살고 있는 오래된 명문을 유지하고 있는 에어즈 젠트리 가문인 에어즈가 얼마나 이 저택이 멋있고 되게 좋을까 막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삼십 년 후에 자기가 의사가 돼서 이 저택에 이제 방문을 했을 때는 이 저택은 거의 허물어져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남은 이 에어즈가에 남은 사람이 세 명. 거기다가 하인들도 이제 두 명밖에 없고 저택이 거의 텅텅 비다시피 있고 여기저기 다 썩어 있고 문드러져 가고 막 허물어져 가는 그런 저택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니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던 에어즈가가 이렇게 허물어져 가더니 이렇게 몰락돼 가고 있다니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면서 이 닥터 패러데이가 이제 주치의의 자격으로 이 저택을 계속 수시로 방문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 가문에 있던 에어즈 부인, 로더릭, 그리고 특히 이 캐럴라인, 특히 이 캐럴라인하고 좀 많이 친해지게 돼요. 그러면서 수시로 이 집을 들락날락 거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집에 갑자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음, 어느 날 이 마을에 이제 새로운 가문이 이사를 와요. 이제 그 가문도 저 런던인가 어디에서 이제 좀 음, 세력이 있는 가문인데, 여기에 이제 동네에 이런 허물어져 가는 이게 좀 오래된 저택들이 있고, 이제 그 가문이 돈이 좀 있었던 모양인지 그 저택 중에서 하나를 이제 싼 값에 구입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이런 시골 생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이렇게 좀 로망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마을에 이제 좀 허, 허물어져 가는 저택을 하나 이제 장만을 해서 거기를 이제 신식으로 싹 리모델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살려고 이제 왔는데, 이제 그 집에 좀 아직 장가를 안 간, 어, 좋은 가문이에요. 장가를 안 간 노총각이 하나 있나 봐요. 근데 이 집에도 그 캐럴라인이, 이 에어즈 가문에도 캐럴라인이 지금 노처녀란 말이죠. 이 여자가 삼십 대인가? 그래요. 음, 와가지고 이제 그 총각이랑 우리 캐럴라인이랑 이제 연결시켜주고자 해가지고 이 에어즈 부인이 에어즈가 그 헌드레즈 홀에서 이제 이웃 파티 환영 행사를 엽니다. 거기에 이제 다 허물어져 가는, 그래도 그나마 이제 좀 제대로 관리를 좀 하려고 노력을 했던 그 홀이 있어요. 파티홀 같은 데서 이제 개최를, 파티를 여는데요. 이제 거기서 그 이웃 온 가족에 어린 소녀가 있어요. 얘가 좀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고 이제 좀 애가 똥꼬가 발랄한 그런 나이대예요. 아직 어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프가 그 반려견 있잖아요. 이 에어즈가의 반려견이 이제 좀 같이 이렇게 놉니다. 이제 뻘뻘거리면서 놀게 돼요. 그러다가 이 소, 이 어린 아이가 얼굴에 되게 심한 흉터를 얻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사, 그 당시에 그거를 본 적은 없는데 이제 그 애가 그 반려견 지프랑 같이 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족들이 이제 그 꼬마의 가족들이 다 이제 지프가 얘를 이렇게 할켰다, 얘를 물었다, 얘를 손상을 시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이 지프를 이게 자기 딸이 이렇게 심하게 얼굴에 스크래치가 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얘를 이제 죽이지 않으면은 우리는 이 분이 안 풀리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캐롤라인이랑 지프랑 계속 같이 다니거든요. 이 지프가 되게 순해요. 순한 견인데 우리 리트리버는 좀 되게 순하잖아요. 근데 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분명히 얘가 그런 일을 한 건 아닐 거다라고 계속 우기지만 어쨌든 그 가문이 이렇게 계속 푸시를 하고 그리고 그 경찰 쪽에서도 계속 이렇게 푸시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지프를 안락사를 시키게 됩니다. 근데 그 안락사를 시키는 걸 닥터 패러데이가 도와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집에서 이제 첫 번째 이제 뭔가 이제 생명이 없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 일을 계기로 해서 이제 이 넓은 저택과 그리고 그 저택에 딸린 농장과 그리고 이 에어즈가의 가문을 어떻게든 유지하고 보수하고 조금이라도 더 살려보려고 오랫동안 동안 유지하려고 온갖 그 재정적인 문제와 모든 문제를 이제 이 어, 로더릭이 다 감당을 하고 있어요. 얘가 원래는 막내인데 이제 이 집에 남자가 이제 아들이 얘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가 장남이란 말이에요. 이 장남이 다 혼자 그거를 다 이렇게 감당을 하고 있으니까 얘가 신경, 심리적인 압박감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계속 어느 날부턴가 자꾸 이 집에 이상한 현상이 일어난다고 말하는 거야. 응. 막 거울이 걸어다닌다는 둥, 뭐 자기를 막 어떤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자기 안에 있는데 그게 막 자기 밖으로 나가서 자기 방 밖으로 나와서 지금 엄마랑 자기 누나를 막 해칠지도 모른다는 둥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예, 닥터 패러데이는 그게 네가 지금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어서 그렇게 자꾸 이상한 현상이 보이는 거다라고 하는데 얘는 계속 자기 방에 혼자 틀어박혀가지고 그 문서만 보면서 이 가문을 살려야 되는데 살려야 되는데 그러다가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다가 점점 정신적으로 이상해집니다.
그러면서 이 닥터 패러데이가 보니까 얘는 지금 사태가 심각한 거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정신병으로 예, 입원을 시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서 처음에 지프가 죽었죠. 그 다음에 장남인 로더릭이 정신병원으로 입원을 해서 이 저택을 빠져나가 버립니다. 얘는 이 로더릭은 그 정신병원에도 제정신을 차리지를 못해요. 계속 사태가 또 악화되기만 하고, 그러던 가운데 이제 이 에어즈 부인한테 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뭐 육아실에서 이상한 막 하인들이 막 그래요. 육아실에서 그 이상한 소음이 계속 들린다. 무슨 호루라기 소리가 계속 들린다. 막 그런 얘기를 하더니 갑자기 이 에어즈 부인이 어느 날부턴가, 이 에어즈 부인이 어릴 때 낳던 첫째 딸이 그 병으로 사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첫째 딸이 계속 마음에 거슬렸는지 이 딸아이가 자꾸 자기를 찾아온다. 그래서 처음에는 막 이 딸아이랑 놀다가 딸아이가 자꾸 나를 막 이렇게 상처를 내고 막 몸에 막 멍이 나고 막, 막 핏자국이 생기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이 딸아이가 자꾸 나를 괴롭힌다. 그런 얘기를 하더니 어느 날 이 저택의 그 육아실에서 자살을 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사태가 이렇게 되니까 이제 남은 사람은 그 캐럴라인 한 명이잖아요. 이제 얘도 계속 심리적으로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뭐 동생의 영혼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이 저택을 걸어 다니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정말 이 하인들이 자꾸 막 그런 이상한 얘기를 하니까 정말 이 저택에 뭐가 있는 건 아닐까, 막 엄마가 막 왜 저렇게 잘 들어가지도 않는 육아실에서 자살을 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막 점점 정신이 이상해지는 가운데 이 닥터 패러데이는 이 언니를 계속 설득을 하죠. 음. 막 설득을 해요. 이거는 지금 심리적인 압박감이지 절대 이 저택이 이상한 게 아니고, 이 저택이 자꾸 뭐 이상한 소리가 내는 거, 나는 거는 이 저택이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스스로 이제 뭔가 삐걱거리고 뭔가 허물어지고 부셔지고 그런 소리가 멀리서부터 나서 그런 어떤 음산한 느낌을 드는 거지, 절대 이거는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하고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일도 심리적인 일인 거다. 그러면서 계속 이 캐롤라인을 부추겨가지고 어떻게든 이 저택과 에어즈가를 지키기 위해서 이 외부인인 닥터 패러데이가 계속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쯤 되니까 이제 하녀들도 무섭다고 집을 떠나갑니다. 그쵸? 그리고 그 농장에 있던 사람들도 이제 무섭다고 다 떠나가고, 이 커다란 이제 저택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 이 캐롤라인 혼자인 거예요. 그 와중에 이제 캐롤라인이 혼자서 이거를 저, 이제 다 감당을 해야 되니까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패러데이가, 닥터 패러데이가 캐롤라인을 이렇게 잘 도와주니까 둘이 이제 약간 어떤 썸씽 같은 게 생기고, 이 패러데이는 이제 점점 이 캐럴라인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둘이 이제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이 캐럴라인은 별로 결혼에 대한 흥미는 없고 지금 이제 동생이 저게 뭐야 정신병원에서 계속 더 안 좋아지고 있고 엄마는 자살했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본인은 넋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혼자 이제 닥터 패러데이 혼자 계속해서 이제 그 결혼 준비를 하다가 그러는 와중에 결혼식 하루 전날인가 아무튼 며칠 전에 결혼식을 얼마 앞두지 않고 이 캐럴라인도 그 저택이 무려 삼 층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 층까지 밖에 생활을 안 하는데 이 캐럴라인이 저택 삼 층에서 뛰어내려서 그 홀로 떨어져서 거기서 자살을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헌, 에어즈가에 있던 마지막 남은 에어즈 가문의 사람들이 다 죽어요. 음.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 이 캐럴라인이 죽은 게 이게 뭐 자살이냐 타살이냐 뭐 독살이냐 뭐, 뭐 이런 얘기가 많아서 법정에도 출두하고 거기서 예전에 거기서 살던 하인들이 나와서 그 저택에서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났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닥터 패러데이도 거기서 소환 와서 이런 이런 압박감을 받았고 뭐 이러 이런 현상이 있었고 뭐 사실은 이랬지만 이런 상황이었다를 얘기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캐럴라인도 심리적 압박감을 뭐지? 심리적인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을 했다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가 결론이 나는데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에어즈 가가 있었던 헌드레즈 홀 있죠? 헌드레즈 홀을 이제 사람들의 이제 흉흉한 소문들이 나돌고 있는 가운데 여기에 이제 혼자 드나들고 있는 사람은 닥터 패러데이인 거예요. 음. 이 에어즈 가가 되게 신뢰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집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열쇠를 이 패러데이한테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닥터 패러데이가 이 그 후에 이 에어즈가에서 살지는 않지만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에어즈가가 살던 헌드레즈 홀을 이제 돌아다니고 거기서 뭔가 어디가 망가지면 거기를 이제 좀 보수 공사도 자기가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 헌드레즈 홀을 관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소설이 끝나요. 음, 사실은 이 소설이 전형적인 고딕 소설의 그런 플롯을 가지고 있지만 이 소설의 묘미는 그러니까 이 헌드레즈 홀 안에서 일어났던 이 일이 도대체 무엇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고 왜 일어난 것이냐, 그것에 대한 결론을 내지 않고서 이야기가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열린 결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다양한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그 사건에 대해서 계속 자기 생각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닥터 패러데이는 심리적 압박감을 못 견뎌서. 그 다음에 또 닥터 패러데이랑 친한 닥터 실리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뭐 전형적으로 이제 몰락해가는 그런 젠트리 가문 사람들이 이제 세상과 고립돼서, 그러니까 세상과 소통하지 않고 고립돼서 살다 보니까 우울증 비슷한 그런 심리적인 병, 정신질환이 생겨서 뭐 대부분이 그렇듯이 그렇게 정신질환으로 자살을 하고 끝난 것이다. 뭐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그 하녀들은 계속 유령이 나타나서 그런 거다라는 얘기도 있고, 또 마을 사람들은 그 집에서 일하던 하녀들의 한이 거기에 붙어서 그런 거다. 혹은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차 대전 때 거기에 주둔했던 독일 군들의 그 귀신이 들러붙어서 음, 거기서 이제 헌드레조을에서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거다. 막 이런 소문도 나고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현상인 거냐, 아니면 진짜 그들이 그 몰락해가는 그 심리적 압박감을 견디지 못하고 죽은 거냐, 어, 뭐 이런 어떤 결론이 나지 않고 그런 거를 이제 독자인 내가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이들을 이렇게 몰락으로 이끌었는지. 음, 저는 개인적으로 닥터 실리의 말이 좀 신뢰가 갔고요. 그리고 여기서 얘기를 하는 이 캐럴라인이 그 동생의 일을 조사를 하면서 막 여러 문서들을 읽다가 거기서 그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떠한 감정이 굉장히 격해지면 그것이 물화가 돼서 영혼의 현상이 아니라 굉장히 간절한 어떠한 감정이 그것이 물화가 돼서 어, 떠돌아다니면 그것이 어떤 현상을, 그 물리적인 현상을 일으킬 수도 있는데 그런 현상이 아닐까 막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닥, 닥터 패러데이는 되도 않는 소리다 막 이러면서 계속 캐롤라인을 막 이렇게 안정시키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저는 그 말도 좀 일리가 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결론은 있지만 이 책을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가 저런가 막 이렇게 생각해보는, 그러니까 결국 이게 공포물이 되려면 <laughs> 그것이 영적인 현상이 되어야 맞는 거겠죠. 실제로 그 저택 안에 어, 이유는 뭐, 무엇인지 모르고 알 수 없는 어떤 건지 모르지만 영적인 존재들이 있어서 그 존재들이 그, 그 저택 안에서 살고 있는 그 에어즈 가문의 사람들을 괴롭힌 거다 라고 보면 이게 공포물이 되는 것이고요. 닥터 패러데이처럼 그런 심리적인 현상이다 하면 이게 미스터리 스릴러물이 <laughs> 이제 심리물이 되는 것인데, 뭐 저는 예, 저 나름대로의 그런 결론이 있기는 하지만 음, 여러분들에게 생각하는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음, 그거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줄거리가 꽤 길어졌네요. 음, 이 책을 읽는 재미는 결국 이것이 열린 결말이라는 것에 재미, 중점이 있고, 그리고 이 세라 워터스라는 작가분이 글을 굉장히 잘 썼습니다. 그래서 심리적, 이게 사실은 굉장히 공포소설이라고 치기에는 스피디함이 좀 떨어지고요. 제가 이거 읽을 때 일주일이나 걸렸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만약에 이것들이 영적인 존재의 어떤 현상이라면 굉장히 영적인 존재의 그 역할이 약해요. <laughs> 네, 얘들이 되게 하찮아, 일으키는 일들이. 그렇지만 이, 이 저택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압박감을 당연히 받겠죠. 뭐 그런 심리전 압박감을 굉장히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잘 묘사를 해놨는데요. 한 장 한 장이 꽤나, 그러니까 나름의 그 기승전결 있죠? 그것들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총 십오 장으로 되어 있고요. 마지막 십오 장은 에피, 에필로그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짧아요. 어, 이게 한 장 한 장을 읽을 때마다 마치 드라마 한 편 한 편을 이렇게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게 마치 이분이 쓴 다른 소설이 영화화 되거나 드라마화 되거나 연극화되는 경우가 제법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읽었을 때 그 막 그 일 화, 이 화, 삼 화 이렇게 읽는 듯이 그 한 장 한 장이 느껴졌고요. 요 화쯤에는 뭔가가 이렇게 좀 튀어나오는 현상이 나오고, 요 몇 화쯤에는 이게 좀 긴장감을 누그러뜨리는 그런 에피소드가 나오고, 뭐 이 화쯤에는 뭐 어떻게 됐다가 이제 마지막에 열린 결말로 이렇게 묘하게 끝나는 그런 게 이게 드라마처럼 이렇게 구성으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읽을 때 이거를 공포소설을 읽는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그 공포 드라마 있죠. 그러니까 넷플릭스 시리즈를 하나 본다. 어, 그런 느낌으로 읽으면 좀 덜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이게 흐름이 되게 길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을 읽는 내내 이게 어떤 영상이 화면처럼 이렇게 시각화가 잘 되기는 하는데 저는 좀 지루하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렇지만 다 읽고 나서 굉장히 여운이 많은 남는 작품이었고, 어, 최근에 읽은 공포물 중에 꽤 기억에 남는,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고 싶고 여러 번 읽고 싶은 그런 공포책에 속해, 속하게 됐는데요. 어, 사실 이분의 다른 책을 좀 읽어볼까도 했는데 이분이 주로 사용하시는 기법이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성애적인 코드를 가져와서 그걸로 이제 좀 뭔가 이야기를 잘 푸는 그런 작가로 좀 유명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그런 요소는 아직 좀 받아들이기가 <laughs> 네, 조금 그런 면이 있어서 음, 다른 책은 좀 생각을 해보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런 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읽어보시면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책이 공포물이기 물이라고 치기에는 그렇게 막 공포도가 막 높지 않아요. 그냥 점점 퍼져가는 그런 심리적인 압박감이 더 큰 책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공포물에 약하다, 어, 그러신 분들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소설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 책을 제 첫 번째 책으로 이렇게 골라보았습니다. 이야기가 무척 길어졌나요? 어, 스티븐 킹이 이 책을 추천을 했고 최고의 뭐지? 공포 소설이다 그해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믿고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주 흥미롭게 재미있게 잘 읽었고요. 공포도로 따지면 뭐 이 정도는 저는 뭐 그냥 매우 <laughs> 매우 약한, 예, 전 그냥 이제 앞으로의 공포 특급의 워밍업 수준이다. <laughs> 저는 그렇게 저한테는 느껴졌습니다. 예, 재미있게 잘 읽었고요. 그럼 다음에 다른 공포소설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